네, 안녕하세요. 오제이튜브의 오재환입니다. 오늘 하고자 하는 강의는 모드버스 프로토콜입니다. 모드버스 프로토콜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제 제가 설명을 할 텐데, 강의는 이론부터 이제 시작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부터 이제 어떻게 실무에서 쓰는지와 또 그리고 코드는 실제로 어떻게 어, 작성을 해서 모드버스를 어, 동작하게 하는지, 그리고 어, 실무에서 쓸 때 검증 툴들이 있거든요. 그런 검증 툴들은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할 예정이에요. 우선 이론적인 것부터 중요한 부분이니 여러분들이 좀 집중해서 잘 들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어, 강의는 십 분 정도 단위로 이제 잘라서 이야기할 예정이고, 그리고 몇 편이 될지는 아직 정확히 모르겠어요. 하지만 자세히 하다 보면 아마 한 네다섯 편 정도는 되지 않을까라는 게, 어, 저의 예상이에요. 아무튼 지금부터 강의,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아셨으면 하는 단어가 바로 프로토콜이에요. 자, 이 프로토콜이라는 거는 쉽게 단어 정의로는 어떤 약속이라고 보면 돼요. 통신을 하기 위해서 어떤 약속들을 한 건데, 이 모드버스 앞에, 아니 뒤에 프로토콜이라는 단어가 붙었잖아요. 그 말은 지금 뭐냐면 모드버스라는 거는 프로토콜 종류 중에 하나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어, 모드버스에 대해서 좀 아셨으면 좋은 게 뭐냐면, 이 모드버스가 어느 스택 위에 올라가냐면 보통 RS 사팔오 또는 티씨피 위에 올라가요. 근데 이게 무슨 말이냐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이 단어만 듣고 탁 알았으면 좋겠는데요. 그러지 못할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이 프로토콜을 말할 때 RS485 위에 동작하는 프로토콜이에요, 티씨피 위에 동, 동작하는 프로토콜이에요 라고 얘기하면은 이게 뭐를 정확히 의미하는지 여러분들이, 어, 바로 알 수 있게끔 제가 한번, 어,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티씨피보다 더 먼저 알아야 될 게 바로 RS485예요. 왜 그러냐면 이 모드버스 프로토콜 자체가 RS485 위에 동작하도록 먼저 만들어졌어요. 그 다음에 티씨피 위에 동작하도록 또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모드버스 프로토콜이 RS485에 딱 최적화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누가 가르쳐 준 건 아닌데 제가 모드버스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고 그리고 쓰다 보니까 아, 이게 이 만든 사람이 이 RS485를 생각하고 만든 프로토콜이구나 라는 걸 제가 알게 됐어요. 왜 그런지에 대해서 제가, 어, 좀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RS485는 시리얼 통신 중에 하나예요. 자, A라는 어떤 컴퓨터가 있고요. 그 B라는 컴퓨터가 있으면 이 A와 B가 둘이 통신하려면 반드시 뭐가 존재해야 되냐면 유선이던 무선이던 물리적인 어떤 경로가 있어야 돼요. 이 유선이 만약에 어떤 두 가닥을 단순히 썼다. 그러면 이게 이제 알에스 사팔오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만약에 여덟 가닥을 썼다. 그러면 이게 어, 이더넷 통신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분명한 거는 무엇이냐면 유선이던 무선이던 와이파이 모듈을 써서 어, 주파수 영역대 어떤 뭐 오 기가대 영역대를 써가지고 통신을 하던 뭘 하던 간에 반드시 물리적인 경로는 있어야 된다라는 게, 어, 서로 통신하는데 기본 조건이에요. 그런데 이 물리적인 경로도 약속이 필요해요. 어떻게 보면 이것도 프로토콜 종류 중에 하나죠. 물리적인 어떤 경로가, 어, 무슨 약속을 해야 되냐, 뭐 굉장히 많은 것들을 약속을 해야 되지만 간단하게 선을 만약에 전선을 쓴다고 하면은 몇 가닥 쓸 거냐, 뭐 두 가닥을 쓸 거냐, 아니면 한 가닥을 쓸 거냐, 여덟 가닥을 쓸 거냐 라는 약속을 정의를 해야겠죠. 그리고 가닥수, 그리고 끝에, 어, 이렇게 A와 B가 연결될 때 어떻게 포트를 만들어서 규격화 연결, 아, 할 거냐. 이더넷 포트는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이렇게 네모내 가지고 딱 꼽을 수 있게끔 되어 있잖아요. 근데 어떤 데는 그런 연결하는 단자가 없는 경우도 있어요. 하여튼 이런 단자도 어떻게 약속 중에 하나죠. 근데 만약에 이게 유선이 아니라고 치면 무선이라고 쳐요. 그러면 주파수 영역대를 몇으로 쓸 거냐 라는 이런 약속도 우리들이 이제 해야 돼요. 그래야만 서로 A와 B가 통신할 수 있게 되죠. 자, 이런 물리적인 어떤 선 그리고 무선 이런 규정이 끝나면 그 다음에 또 뭘 정의를 해야 되냐면 이 전선을 통해서 어떻게 데이터를 보낼 거냐에 대한 또 정의도 해야 돼요. 뭐 이렇게 몇 볼트를 쓸 거냐, 전압을 오 볼트 단위로 쓸 거냐, 뭐 삼 볼트 단위로 쓸 거냐, 그리고 전압이 한 번 올라갈 때 이걸 일로 칠 거냐, 아니면 마이너스 전압도 보내서 이걸 영으로 보낼 거냐, 어떻게 뭐 일을 두 번 보내면 이걸 합해서 일로 칠 거냐 라는 식으로 약속들을 또 정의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런, 어, 전압에, 어, 따라서 이걸 일로 인식할 거냐, 뭐 이로 인식할 거냐에 대한 어마어마한 또 프로토콜들이 있어요. 이런 정의가 끝나야 기본적으로 우리가 통신할 수 있는 어떤 길이 열리게 되어 있어요. 자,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알에스 사팔오는 시리얼 통신 중에 하나예요. 시리얼 통신과 다른 통신이, 어, 뭐냐면 병렬 통신인데, 우선 시리얼 통신은 이렇게, 어, 선 하나가 있다고 치죠. 이 선 하나에 영, 일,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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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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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에요. 실제로 물리적인 선이 하나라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한 번에 한 비트만 보낸다라는 거예요. 근데 병렬은 뭐냐면 하나, 둘, 셋, 네 개의 선을 가지고 영, 일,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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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이런 식으로. 그래서 동시에 여기는 뭐냐, 한 번에 사 비트씩, 어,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컴퓨터 하면 십육 비트 컴퓨터, 뭐 삼십이 비트 컴퓨터 하잖아요. 그게 뭔 말이냐면 이 말과 사실 같은 말이에요. 삼십이 비트 컴퓨터는 뭐냐면은 선이 삼십이 개여서 한 번에 삼십이 비트씩 간다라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요, 지금은 알에스 사팔오는 뭐다? 시리얼 통신 중에 하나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시리얼 통신을 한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아, 그러면은 이런 것들을 설정해야겠네까지 생각이 갔으면 좋겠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바로 이것입니다. 예, 비피에스, 데이터 길이, 어, parity, 그리고 정지 비트 이렇게 설정을 해야 되는데 이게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비피에스는 무엇이냐면 이게 통신 속도인데요. Bit per second인데 왜 그러냐면 시리얼은 이렇게 일자로 있다고 쳐요. 그러면 여기에 영, 일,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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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을 이제 보낸다고 쳐요. 그럼 여러 가지 보내는 방법이 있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보냈다고 쳐요. 영이면은 이렇게 아래로, 전압을 아래로, 그리고 일이면 위로, 그리고 아래로, 그리고 일이면 위로. 어, 근데 보니까 계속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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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영. 이렇게 데이터를 보낸다고 쳐요. 그러면은 우리가 원하는 영, 일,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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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을 이렇게 보낸 거죠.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를 어떤 시간 간격으로 읽느냐라는 거예요. 특히 이 구역에서요. 일일일일이면은 예를 들어서 영, 일, 영, 일 이렇게 반복이 되면 어, 전압이 위아래로 갔네 해서 영, 일 구분할 수 있지만 일이 만약에 네 개에서 붙, 네 개가 붙어 온다고 쳐봐요. 그러면 이게 일이 네 개를 보낸 건지 세 개를 보낸 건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게 시간 간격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비피에스는 보통 구천육백 또는 뭐 삼만 팔천사백 이런 식의 값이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일 초에 구천육백 개로 나눠서 보낸다라는 얘기예요. 즉 뭐, 뭔 말이냐면 일 초를 구천육백 개로 나눠서 시간 간격을, 어, 설정을 해서 보낸다라는 얘기인 거죠. 무슨 말이냐면 좀만 더 쉽게 얘기를 하면 이미 시간이 구천육백 개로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닥 나눠져 있는 거예요. 이미 읽을 때. 그래서 이때, 어, 전압이, 어, 하이네 그럼 일, 하이네 일, 어, 이때 로우네 영, 하이네 일, hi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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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gh네 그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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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이 된다라는 거죠. 이 시간 간격이 뭐냐면 구천육백이다 라는 말이에요. 그 말은 즉 뭔, 무슨 얘기냐, 이 비피에스가 속도가 서로 통신하는 A와 B가 맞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예, 데이터가 올바로 갈 수가 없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거기까지 생각이 가야 돼요. 그 다음엔 데이터 길이가 있어요. 이 데이터 길이는 뭐냐면 내가 한번 데이터를 보내면 반드시 몇 개는 보낼게라는 건데 대부분 다 팔로 설정해요. 팔, 칠, 뭐 육도 있었나? 하여튼 오, 뭐 삼도 있고 막 이런데, 그러니까 내가 한번 딱 데이터를 보내기 시작하면은 나는 무조건 팔 비트는 보낸다라는 약속인 거예요. 그래야지 상대방도 아, 팔 비트는 오겠구나 라는 기다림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서로 이거 양쪽에 팔, 팔로 맞춰줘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어, 내가 데이터를 만약에 보낸다. 그럼 쭉 하이로 있다가 로우로 한번 떨어지거든요. 그 다음에 팔 비트를 보내고 그 다음에 데이터가 끝난다고 하고 뭘 보내냐면 정지 비트, 스탑 비트를 한번 보내거든요. 아무튼 중요한 건 뭐다? 데이터 길이를 얼마 크기로 보내느냐라는 건데, 그게 팔이면 반드시 팔 비트로 보낸다. 즉 뭐냐면 팔 비트는 일 바이트잖아요.
그래 딱 맞아 떨어지니까 대부분 다 팔로 써요. 여러분들이 개념적으로 알고 계시면은 좋을 것 같고, 이게 서로 값이 틀리면 어떻게 된다? 통신이 안 된다 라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는 parity인데, 이건 parity 비트라는 게 있는데 이건 뭐냐면 에러 검출을 하기 위해 써요. 왜 그러냐? 시리얼 통신 자체가 불안해요. 이게 전압을 가지고 데이터를 측정하는데 뭐 어떤 외부적인 조건으로 인해서 뭐 전압이 팍 튀어버리거나 이러면 데이터가 오류가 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parity 비트도 같이 보내줘서 내가 어떤 데이터를 보낼 때 이 parity 비트를 가지고 어, 연산을 해봐. 그래서 연산이 맞으면 그 데이터는 옳은 거니까 써. 아니면은 만약에 맞지 않으면은 옳지 않은 거니까 버려 라는 의미로 parity 비트라는 걸 넣어줘요. 하지만 이게 대부분 다 뭘로 쓰냐면 N으로 써요. N 즉 뭐냐면 안 쓴다라는 말이에요. 예, 대부분 다 안 써요. 팔 엔 이렇게 어, 세트로 이제 쓰게 되는데, 이는 이게 어, 짝수고 오는 홀수예요. 예, 하여튼 이런 개념이 있는데 대부분 다 어, N으로 쓴다라는 것 정도만 아셨으면 좋겠고, 이것도 내가 통신하고자 하는 장치가 이나 오로 설정되어 있다면 나는 N으로 했는데 어, 서로 통신하는데 통신이 불가능하게 되니 요 이것도 꼭 맞춰줘야 된다라는 것도 여러분들 아셨으면은 좋겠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정지 비트가 있습니다. 이 정지 비트는 일 또는 이가 있는데 뭐냐면 한 데이터를 보내고 팔만큼 보내고 나 이제 정지할게 라는 어, 비트를 딱 하나 보내게 되는데, 그거를 일 비트, 한 비트만 보낼지 두 비트만 보낼지에 대한 설정이에요. 근데 이것도 대부분 뭐냐? 일로 쓴다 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비피에스는 좀 변화가 있어요. 하지만 이것도 구천육백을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왜냐하면 속도가 너무 느리면 또 쓰기가 또 그렇잖아요. 근데 너무 빠르면 오류의 확률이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구천육백이 좀 안정적이니까 어, 실제로 알에스 사팔오를 쓸 때 구천육백을 어, 쓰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하지만 뭐 이거는 꼭 고정은 아닌데 그 외에는 거의 고정이에요. 뭐냐면 팔 그리고 N, 일 요렇게는 거의 고정으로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아셨으면은 어, 좋겠어요. 자, 요 정도면은 어, 시리얼 통신을 한다라고 했을 때, 아, 내가 이 네 개를 설정해야 되는구나 라는 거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어, 확실히 알려드린 것 같고요. 그 다음 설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